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봅니다. 대만을 두고 미국과 중국이 군사적 충돌을 하게 되면 트럼프의 어떤 그 성향 때문에 이 가능성이 높아지느냐라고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저는 대만에서 미국과 중국이 군사적으로 충돌을 하는 부분들은 미국보다는 중국, 즉 시진핑의 상황에 따라서 가능성이 높아졌다 낮아졌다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보는 겁니다. 왜냐하면 미국이 대만을 보호하기 위해서 군대를 파견하거나 태평양 함대를 그쪽에서 대만을 보호하는 그런 전략을 펼치기보다는 시진핑이 내부적인 어떤 문제, 정확히 얘기하면 자신의 권력을 계속 유지하기 위한, 사연임을 하기 위한 혹은 오연임을 하기 위해서 자기가 필요한 명분을 쌓기 위해서 대만에 대한 봉쇄라든지 혹은 대만을 미국에서 떨어내려가는 그러한 전략들을 펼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그리고 실제로 대만을 두고 미국과 중국이 군사적 충돌을 하려면 가장 기본적인 전제가 중국이 대만을 함대를 동원해서 군사적으로 사방을 포위해야 되는 거죠. 그래야만이 미국이 태평양 함대를 보낼 수 있는 명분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대만을 두고 미국과 중국이 군사적 충돌을 하는 것은 미국이 아니라 중국이 그 선택권을 가지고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